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그룹 사운드 잔나비라고 합니다.
예.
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오늘 감사드리는 만큼 신나게 재밌게 놀다 가도록 할게요. 네. 말 좀 해보세요. 우리 멤버들도 이야기 조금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시작부터 아주 그냥 대단하네요. 네.
오늘
계속 계속 이렇게 놀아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저희도 평소에 보여드리지 못한 새로운 모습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너무 신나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네.